일본의 강제징용 배상 문제 때문에 한일 관계가 끝을 치닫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일본에서 한류 열풍은 멈추지 않고 계속 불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 그 주인공은 바로 사랑의 불시착입니다. tvN에서 십육 부작으로 했던 드라마로 한국에서 최고 시청률 이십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옛날이면 이십일 점 칠 퍼센트도 그냥 인기 있는 드라마네 할텐데 요즘 같은 시대에 이십일 점 칠 퍼센트면 정말 초대박입니다. 한국 재벌 상속녀가 패러글라이딩을 타다가 불의의 사고로 북한에 불시착을 하게 되는데 북한 특급 장교 리정혁을 만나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담은 러브스토리입니다. 사랑의 불시착이 일본 넷플릭스에 방영되면서 일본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 모테기 외무상이 지금처럼 안 좋은 한일 관계 속에 사랑의 불시착이 너무 재밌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다고 답하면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익 정치인 하시모토 도루도 조금만 보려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 다 봐버렸다고 답하면서 일본 인터넷에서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재밌는 사실은 일본 넷플릭스 이달 종합순위 일 위가 사이코지만 괜찮아, 이 위가 사랑의 불시착, 오 위가 이태원 클라스. 일본 네티즌들이 왜 문제를 삼는지 알겠네요. 과연 어떤 댓글이 달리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상파에서 하면 볼지도 모르겠네. 북쪽에서 바보 취급당하는 그런 드라마잖아. 중요한 것은 그렇다고 해도 일본과 한국은 문화적으로나 역사적으로나 가깝다는 것. 한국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가끔 아찔할 정도로 대사가 일본어처럼 들리는 순간이 있다. 윗사람을 공경하고 예의 바르게 대한다는 가치관도 비슷하다. 문화적으로도 역사적으로도 가까운가. 물론 이웃 나라라 서로 영향은 있겠지만 차이가 너무 큰 것은 아닐까? 한국은 재벌 후계자의 연애 드라마뿐이잖아. 역시 그쪽 사람이었던가. 한 번 봤는데 정말 아무것도 아니야. 나라의 수준이 너무 낮아서 진짜 무리야. 얼마 받았어요? 정확히 계산해서 세금 내놔. 제작자가 글로벌 전략을 하는 게 아니라 정부의 전략에 세금을 쏟아붓고 있으니까. 일본이라면 할리우드의 몇 분의 일 제작비로 할리우드 이상의 영상을 만든다. 봤는데 그냥 삼류 연애 드라마였다. 반일 탈세자, 당신은 먼저 일본 국민의 삼 대 의무를 공부하고 준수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왜 일본인이 일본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드라마, 그것도 한국제를 볼 필요가 있는 거야?
작년 십이월부터 방송 시작되어 칠 개월, 벌써 칠 개월째 넷플릭스 내 시청순위 일 위, 인기가 엄청나다. 못 본 놈이 바보. 이 드라마를 일본인들이 본다면 컬처 쇼크를 받을 거야. 한국이 엄청 선진국이라서 일본에 사는 게 부끄러워진다. 전문을 읽어보면 알겠지만 한마디도 비판적인 말이 없어. 그러니까 돈을 받은 거야 이거. 보통 무언가를 논평할 때 비판적인 측면도 소개하지 않으면 얄팍해진다. 비판 기사를 할 때는 반대로 좋은 면도 쓴다는 것이 상식이다. 보존할 만한 문화도 없고 문화재도 없고 박물관이나 미술관도 없고 오로지 케이팝이나 드라마에 세금을 쏟아붓고 있으니까.